아, 곰팡이, 씨. 왜 안 오지? 왜 그러고 있어? <laughs> 진짜. 오, 이건 좀 길어, 방이.
아,
침대 있는데? 침대 있어.
침대 있는데? 아, 여기 식당이 아니네.
그 방갈로야? 아니잖아.
방이 민박? 펜션?
뭔 소리야? 좀 전에.
어?
누가 왔어?
어?
아, 누가 왔어?
잠깐.
뭔 소리야? 뭔 소리 나죠?
밖에 소리 나요.
뭔 소리 나잖아. 발소리 아니야?
발소리 맞아요.
아, 난 사람이 제일 무서워, 씨. 아, 나 그때 거기서 제일 무서워갖고 사람이 제일 무서워. 사람 없는데.
어?
뭔 소리야?
이런 소리 나죠?
아, 뭔 소리야 이거 지금? 왜 이래? 나가.
어?
어이씨, 진짜.
또 오는 것 같은데?
그 나가냐고. 나가냐고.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요. 누가 있어 지금?
누가 걸어다녀. 발소리 나잖아.
뭔 소리야? 사실 잠깐만.
우리밖에 안 되는데?
무슨 소리가 나는데 여기서?
어머야.
어, 씨, 왜?
발수 빠졌어, 씨.
와.
이거 안 열리는 게 이상한 거 아니야?
여기 일로 와봐. 여기 문이 이상해. 일로 와봐. 저 문이 위험한데? 선생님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
이거 무너지는 거 아니야, 혹시? <laughs> 진짜, 씨.
내려가 봐요, 선생님.
뭔가? 아씨. 친구는 없었어? 뭔 소리야, 자꾸.
아씨. 선생님, 뭐 이상한 소리 나는데. 아까 그 문이 좀 이상해.
저 발소리 나죠?
네, 발소리 났어요.
그리고 옷, 이거 쓸리는 소리가 난다고, 지금.
선생님, 저 불이 켜졌다?
왜 켜졌어, 저거? 아까 안 켜졌었잖아. 사람이 있는 거야?
그랬던 것 같은데?
저 불이야, 촛불이야, 촛불? 저래 흐린 불은 뭐야? 가봐? 가봐?
가봐요. 저 불, 여러분 가운데 불 보이죠?
무서워.
이게 다 버린 건데?
아까 없었다고. 아, 무서워.
가봐요, 가봐.
아까 몽둥이 없었어?
저 불 켜진 거 맞는데, 저거?
대박. 나 무서운데? 또 소리 나지?
네, 저기 소리 나는데?
왜 자꾸 소리 나냐, 저기서. 저 봐. 여기 2층 있어. 2층 어디로 가는 거야?
헉, 2층도 있네?
우리 1층밖에 안 봤잖아. 2층 어디로 올라가?
그쵸? 2층 없었는데?
없었는데? 저기 누구 사는 거야?
저 불 켜진다 한번 가봐요.
나 있으면 어떡해.
여러분 한번 가보겠습니다. 백마쌤이 간다.
아까 갖고 어쨌어, 신일날. 바로 내려가려고 그래, 지금.
가봐요, 선생님.
무서워.
한번 가볼게요. 잠깐만.
불을 꺼야지.
볼까? 저 가운데 불이 왜 켜져 있지?
저거 전기불 같은 거 아니잖아.
네.
색깔처럼 전기불이 어딨어?
그쵸. 노라면서 연한데?
뭐 이런 이렇게 세워놓는 스탠드 같은 거 아니야?
아, 스탠드. 오씨. 뭐야? 무슨 소리 났죠?
나 뭐 사람 봤는데 지금?
아니야. 없었어.
사람 없었어?
없었어, 없었어.
나 심장이 벌렁거려. 저거 보면 사람이야. 후라시를 끄고 가.
후라시를 끄고 가라고요?
보여? 카메라 잡혀?
네, 불 켜져 있어요.
왜 이렇게 좋아?
이게 버린 것 같은데 다. 이게 다, 봐봐, 여러분. 다 이게 쓰레기가 있거든요? 근데,
저 사람 있는 것 같아. 사람 있는 것 같아. 하지마, 가지마.
사람이 있다고?
그럼 불
어? 우악 소리 들었어요? 방금?
저거 분명히 누가 사는 거야, 저거 분명히. 저거 분명히 건전지로 불 켜져 있는 거잖아, 스탠드.
네. 네.
그런 거 같다고, 저거 지금. 전기불은 아니라고, 저게 지금.
근데 가봐야지.
나 심장 벌렁거려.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하잖아.
가길 원할까?
어?
그 후라시로 밝히면 안 되잖아.
그래요?
오, 걸리면 어떡해. 도망간 거 아니야 혹시? 사람 소리 나서? 나 후라시 껐어.
예, 저도 껐어요. 저 왜?
문 밑에 불이 환하게 켜져 있어. 문 밑에 봐봐.
그러네.
저 불이 저렇게 켜져 있어.
예, 맞아요.
저 사람 있는 거야. 그러면 가야 돼. 노숙자, 노숙자.
아니, 이게 버렸는데, 버렸는데?
노숙자, 노숙자. 이게 펜션 같아. 이게 왜 하나씩 있는 펜션 같아.
아, 뭐가 밟은 소리.
아, 빨리 가자. 여긴 아닌 것 같다.
안 돼, 안 돼, 안 돼.
나 못 들어가, 무서워서.
선생님, 한번 봐봐요. 궁금하잖아.
사람이 들어가자고?
예.
무서워.
오씨, 뭐야.
어,
여기도 비어있어.
그래서
어?
이거 지금 문 열려있는 거 아니야?
지금 문이 열려있는데?
환해.
잠깐만. 왜 이렇게 화나지?
왜 그래? 이거 방문 아니야? 방문 아니야? 방문이잖아.
예.
뭐야, 그럼.
저거 왜 이렇게 나무가 있냐?
비계가 한가득이야.
비계?
비계.
비계.
사람이, 야, 이거 뭐야? 이거 지금? 나 들어가?
예.
간땡이가 부었구나. 나 더워. 막 열나, 막 지금. 아, 심장이 벌렁거리네. 진짜. 이거 남자를
왜, 뭐 있어요? 저 비켜, 저 쇼파가 있다고?
쇼파. 응.
여기에?
쇼파 비계.
저 비켜봐요. 이 노숙자 사는 거 아니야?
쇼파도 비계라고. 아니야?
그러네.
따가워, 씨.
쇼파.
어머, 어머, 거미줄.
비계.
맞지?
예.
저 불이 어디서 켜져 있는 거야, 지금?
딱 들어가는,
지금 이게 불 켜져 있고 쇼파하고 딱 비계 있잖아. 딴 방에 없잖아.
근데 들어가기 되게 쉽게 돼 있죠. 제가 들어가 볼게요, 선생님. 딱 나무 사이로 딱 있어요, 이게.
지금 없지, 사람.
사람 없어요.
들어가 봐, 그러면.
응. 되게 좁아요, 방이.
노숙자 살았네.
노숙자가 딱 누워있기 좋아하는 딱 머리에다가 비계 놓고 딱 누워서.
노숙자 살았네.
그쵸.
이빛이었어?
예, 여기 빛이에요. 이 밖은 또 뭐야? 근데 깜짝아. 근데 아까 애기가 이게 무서운 악기는 없다 그러니까 사람만 조심하면 돼요, 우리는 사람만.
없다 그랬어. 그래, 나 저번에 너무 무서워. 어머, 거미줄이 너무 많다.
야, 나가, 나가.
거미줄 너무 많아. 피디님, 이건 뭐야?
예?
나 어떻게 나가?
들어온 것처럼.
우와! 어떡해.
예.
거미가. 와, 씨. 거미가, 씨, 뚝뚝 떨어졌어, 씨.
이제 여기도 들어가 봐야 돼요.
나 너무 더워, 지금.
근데 여기 너무 무서운 뭐 있을 것 같은데, 여기는. <laughs> 왜요, 선생님?
불 뭐냐고, 저거.
예?
저 불 뭐야? 어디서 켜놓은 거야, 지금? 시급했네.
그러니까.
저거 사람 자는 데인데. 여기 또 뭐야?
와, 여기 뭐 문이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언제 다 둘러봐, 우리? 나 땀나 죽겠어, 지금. 아, 아까 춥더니.
예. 여기는 선생님, 누누이 얘기하지만 귀신 아까 꼬마야 그랬잖아요.
응. 아까 나쁜 사람 없다 그랬어.
예. 그 얘기는
근데 자기 친구가 아까 누구라 그랬어요?
네?
친구 있다 그랬는데 여자라 그랬어, 남자라 그랬어. 나 뭘 기억이 안 나.
그 얘기 안 했던 것 같고요.
안 했어?
친구 있다 그랬어요.
그 친구 어디 있냐? 분명 아까 그 문 밖에 있다 그랬는데 문 하나가 안 열렸어.
응. 아, 아까 안 열린 문에 속에 있나 보다.
나 여기 뭐 있나 봐봐 줘봐. 아, 뭐가 자꾸 기어다니는 것 같아. 없어?
가운데.
장난하지 말고 해.
예, 아무것도 안 얘기하다.
<laughs> 여기 어떻게 들어가? 아, 왜 쓰레기야 다. 저거 지금 헛소리 있던 뭐 그런 거 아니야? 저거 표시? 아닐까?
모르겠어요. 아무것도 안 써 있어요.
펜션 같아. 아, 쓰레기 하치장인데 어떻게 가라는 거지? 보여?
예.
다리를 놔주던가.
그냥 들어가 봐요.
들어갈게. 먼저 들어가실래요?
예.
아니. 혹시 무슨 유리가 있을지 모르 뱀 나올지 모르니까 조심해.
잠깐만요. 지금 라이트. 아, 왜 또 저기 들어가니까 그런 얘기예요.
여기 숲이 많잖아. 지금 뱀 나올 때잖아.
뭐 소리가 자꾸 나지?
소리 났다잉. 소리 났다잉.
머리가 아프다 여긴 진짜. 왜 이러냐.
어씨, 뱀 나오는 거 아니야, 여기?
그러니까 조심하라고.
어씨.
쑥 들어가?
네.
어휴, 씨. 뭐야?
침대.
그래, 여기 펜션이야? 아, 여기는 더 썩은 내가 난다.
어.
어? 뭐야?
꺼.
뭐야? 뭔 소리야? 문 닫았지 누가? 나 심장이 벌렁거려.
뭔 소리죠?
문 닫았어 누가? 어느 방이야?
하, 놀래라, 씨.
아까 불 켜져 있는 방이야?
아, 조용히 해봐요, 잠깐만.
어머, 저기 불 들어왔어.
왜?
저 봐! 저 불 들어왔어. 보여?
어디?
여기 지금 불 들어왔어.
어디?
이 방에 불 들어왔어. 보여? 불 들어왔잖아.
아니, 아까 그 가로등 빛 아니에요?
아, 그거 저거잖아. 저 방이잖아. 꺼졌다.
어디 꺼졌어?
좀 잘 꺼졌잖아, 저 방.
어디?
아까 옆방에 불 켜져 있었잖아.
아, 아니야.
아, 나 미쳐버리겠네.
자, 조용히 해봐요, 근데. 왜 소리 나는데?
뭔 소리 났어?
소리 나요.
이 많은 거 써. 너 어디서 난 줄 알아?
예?
방이 이렇게 많은데 어디서 난 줄 아냐고.
그냥 방이 너무 많아서 빨리 찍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나 진짜 완전 지금 가는 데마다 얘 신경질 나. 지금 이 철이 그래. 철이 노숙자들이 들어오는 천이야. 이런 데로 다. 살 데가 없으면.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그러니까 추울 땐 이런 데 안 온단 말이야. 아까 거기 불 켜진 것도 이상하고 지금 문 꽉 닫았잖아. 누가 어디서 닫았는지 어떻게 알아. 아까 저쪽에 문 열려 있었는데 저거 문 열려 있었는데 열려 있네. 아직도. 어떤 건지 알아. 못 나가 우리 그러면? 못 나가? 좀 있어봐.
나가다 노숙자 만나면 어떡해요?
그럼 피디님이 싸워줘야지.
싸워야지, 씨. 왜요? <laughs> 싸우면 되지. 지금 싸울까요? 좀 이따 싸울까요? <laughs>
아, 뭔 무기라도 들고 다녀 그러면.
이거 있잖아, 이거 이렇게.
후라시 갖고 뭐해. 아, 나 진짜. 너 나가봐요?
전화 있어.
뭐? 뭐? 아, 깜짝이야, 씨. 다 끊겼어.
받아봐요.
아무도.
여보세요.
여보세요. 없어.
없어요?
없어. 나 장난하지 마, 지금.
없어요.
나 무서워. 저 방이 불 켜져 있지. 저번에 갔을 때 지방에서 우리 사람 때문에 고생했잖아.
네. 그쵸.
아, 나 사람 너무 무서워, 이런 데 오면.
전 죽는 줄 알았어요, 선생님.
나 허리 망가져갖고 병원 갔다 왔잖아.
아, 진짜요?
그래.
병원에서 소름 찍지 말래요?
그런 말을 안 하지. <laughs> 허리 수술 다시 했잖아.
또 발소리 들려?
어?
또 발소리 들려? 이것도 이거 봐봐. 여기 지금 여기도 노숙자 사람, 이거 노숙자들이 움직이는 거야, 이게 지금. 하, 스트레스 받는다, 진짜. 나가?
내가
나가. 나가.
조심해요. 조심해요. 키가 있다고?
무서워. 응?
키가 있다고?
아, 무서운 또 여기서 문 빵 닫을까봐, 씨.
그니까 어디서 나온 거야?
문을 누가 닫았어.
빨리 나가봐요, 빨리.
아, 빨리 못 나가는 거지. 어떻게 빨리 나가니? 어우, 씨. 아니, 어디서 문 닫는 거야? 다 열려있는데, 지금? 이거 열려있잖아. 어디서 문 닫는 거야, 도대체가? 아까 문 쾅 닫았어, 누가.
그니까요.
어?
뭐야? 어?
사람 소리 났지?
네.
사람 소리 났죠? 이거 너무 많아, 문. 건물이 너무 많아.
여러분, 건물이요. 되게 많아요. 봐보세요. 이게 다 건물이에요. 이게 다 버렸어요. 근데 어디서 소리 나는지 모르겠어요.
어? 어, 남자 소리다. 사람 소리잖아.
사람 소리다. 어?
싸워?
어, 싸워요.
어?
술 먹은 것 같은데?
아, 예. 아, 나 진짜 말했다, 진짜.
저 멀리서 있는 것 같긴 한데 우리는 우리대로 찍죠.
아,
여기도 한번 들어가 봐요, 여기.
여기요?
예.
여기? 여기 열려있어, 다. 아, 겁나 습하다, 씨.
저 뭐야?
넝쿨 장미가, 넝쿨 장미 여기까지 다 들어갔어. 어머, 어머.
저 뭐야?
여기는 이제 다른 방하고 다른 거.
불난 거 아니에요, 선생님?
아니야.
불난 거 같은데?
어우, 씨. 불났다.
이거 탔는데 뭐해?
탔어. 거울이 탔어. 거울이 탔다고. 지금 거울 밑에가 탔지?
뭐야? 이거 농약이야? 농약이에요?
아,
아니, 바닥에 탔는데
불났다고, 지금 여기서는.
불났어.
불 냈나봐, 누가. 신발 자국 보이죠? 신발 자국 보여?
예, 신발장 보여요.
뭐야?
이거 불났는데? 이거 누가 불 질렀네. 술 냄새 나요.
와, 소동한 냄새가 나.
술 냄새 나, 술 냄새.
이 선생님 이게 다 불탔어요 지금.
탔어. 지금 이것도 탔고.
저 계산 꺼볼게요.
에?
엄청 껐어요.
탔어, 탔어.
불탔어요. 네.
여기서 불을 냈었네.
네, 여기도 불, 여기도 태웠고. 근데 이게 선생님 지금 여기서 되게 아저씨 냄새 나지 않아요?
이게 다 불이에요?
술 먹은 아저씨 냄새?
그러니까 여기 술 없어 지금.
그쵸?
아.
뭔 냄새지? 이거 사람 냄새인데 아저씨 냄새.
그럼 여기 사람 있다는 얘기잖아 또 그러면. 아, 나 아까 그 시커먼 게 사람이야? 아까 내가 시커먼 거 쑥 지나간다 했잖아.
네.
창문 밖으로. 나갈래 나 무서워.
아씨 무서워.
나 무서워. 아까 내가 큰 건물에서 내가 창문 옆으로 뭐가 시커멓게 쑥 지나갔다 했잖아 내가.
예.
아, 진짜 무섭다. 저건 뭐야? 저거 <laughs> 저거 쟤.
어디요?
근데 저거 뭐야? 저거 짜증나네 진짜.
사람 오는 거 아니겠죠? 일단 나가봐요.
나가. 아, 나 무서워 진짜. 나 사람이 제일 싫어 지금.
와, 여러분 여기가 방이 엄청 많아요.
나 땀이 뻘뻘 나갖고 지나고 벗고 싶은데.
네. 여기도 가봐요.
여기 들어가라고?
여기도 한번 들어가봐요. 네? 다 들어가봐 오늘.
오늘 다 들어가자고?
다 들어가봐.
이 바지 이거 다 집 다?
<laughs> 여기 일단 여기만 들어가봐요.
와 진짜. 아니 사람이 살지 않지. 이건 사람이 살지 어디 무슨 숫자 많잖아요.
긴장하세요. 뭐 튀어나옵니다 이제.
아니 왜 그래? 아, 나 진짜.
선생님 귀신은 없어요?
지금 아직 안 보였어. 딴 생각을 하니까 자꾸 눈이.
네.
아저씨도 소리 나지 막 누가 문 꽝 닫지 막. 분명히 여기 어디서 문 닫은 건데. 안 것 같은데 아니지? 어우!
왜?
거미줄.
아, 깜짝아.
어우, 싫다. 아, 냄새. 아. 이 판넬이잖아요.
네. 일단 나무로 돼 있어, 나무.
나무 바닥이 판넬이야. 뭔 소리야 또.
영가가 안 보여.
영가가 안 보여요?
여기는 지금 안 보여.
여기 왜 안 왔지?
아니, 그러니까 그 아까 친구는 어디가 있는 거야?
친구 어디 갔어?
그 가운데 문?
아까 그 문에 있는 것 같아. 예.
안 열리잖아요.
예.
여기 없어.
없어. 영가가 없어?
없어. 문에
네, 사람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그치?
그럼 도망가야지 우리. 아까 그거 시겁했는데 불 켜놓은 것도 이상하고 문 꽝 어디서 닫혔는데 어디서 닫은지 아냐고. 지금 이만한 집구석에서. 집구석이 한두 개 해야지.
방이 너무 많은데 이게 펜션인가 봐요, 펜션 선생님.
그니까. 왜?
깜짝아. 아니요, 그림자 보고 놀랐어요.
아씨.
나무 그림자 보고. <laughs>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 왜 그래 나. 아, 무서워. 왜 그러지 마. 아우, 나 그때 아주 시겁해갖고 나 사람 싫어 이제.
그렇죠. 아, 전에 진짜 너무 무서웠어요. 그쵸? 자, 여러분 그때 영상 보시죠.
와. 아우, 대박이다 진짜 여기.
와, 씨, 너무 무섭다.
우와.
씨. 어씨. 어씨. 예, 선생님. 그때 영상 너무 보기만 해도 무서워요. 그쵸?
응. 생각하기 싫은 추억이야?
그쵸? 저 그때 너무 다리 너무 아팠어요. 쪼그려 앉아 있어가지고.
나는 달리느냐고 죽는 줄 알았어, 갑자기. 그러면 저기는 사람 들어온다는 얘기야?
그런 것 같아요.
저 불 켜져 있는 방은?
예.
그럼 그 아까 시커먼 사람이 지금 우리가 와갖고 지금 맴도는 거 아니야 혹시? 대박 씨. 딴 데로 가자.
네.
딴 건물로 가자.
선생님, 엔딩 멘트 한번 쳐주세요.
찝찝하다. 여러분, 소름 계속돼요. 따라오세요.